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예배한 이곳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선언할까요? 내려놓음으로, 예배로, 사역으로, 날마다 주의 주시는 은혜로 살아 숨쉬는 우리 영진 가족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숨쉬자, 숨쉬자, 숨쉬자.
여러분은 예수님의 십자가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아마 많으신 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희생과 헌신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아무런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난을 당하시며 끝까지 우리를 지키기 위해 애쓰셨던 그 모습이 우리는 다시금 그 십자가 앞에 우리를 겸손히 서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종종 드라마를 보면 그런 장면이 나오지요. 학교에서 한 지갑이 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께서 이 지갑을 찾기 위해서 학생들 다그치지요. 누가 가져갔어? 손들어. 그러면 학생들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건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눈 감어. 눈 감고 자수해. 그러면 용서해 줄게. 그래도요, 자수하지 않지요. 그러다 보면 그 이후에 다시금 또 한 번 이야기합니다. 다, 다 함께 어, 책상 위에 올라가서 무릎 꿇어. 자, 다시 한번 기회 준다. 자수해. 손들어. 그래도 손을 안 들어요. 그러면 선생님 다시 한번 마지막 경고라고 하면서 이야기하시죠. 무릎 꿇고 손들어. 그리고 어, 자기가 자, 자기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조용히 앞으로 나와. 그러면 아무도 안 나옵니다. 그럼 그때, 지금은 절대 그러지 않겠지요. 그런데 드라마를 보면 종종 나온 장면이 무엇입니까? 선생님이 자기 종아리를 걷고 회초리로 자기를 때리세요. 내가 너희를 잘못 가르쳤어. 내가 잘못 가르친 죄야. 막 이러면서 하면 참 그때 학생들은 착했던 것 같아요. 그 울면서 나옵니다. 선생님, 사실 제가 그랬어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서 아이가 새롭게 되어졌다. 뭐 이런 굉장히 멋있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우리의 모습은 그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이야기하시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기를 원하시는데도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죄됨들을 꽁꽁 숨기려고 하지요. 기회를 주십니다. 또 기회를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죄를 숨기고 또 숨기는데 급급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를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죄됨을 다 아시면서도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셔서 모진 고통을 당하시지요. 그리고 그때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주의 십자가 앞에 나가 눈물을 흘리며 고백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손을 붙잡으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괜찮다, 내가 다 알고 있다라는 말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의 희생과 헌신, 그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가 있었기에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위하여 자신을 십자가에 맡기심을, 내놓으심을 자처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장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제 잡혀가시던 그 시간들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이제 예수님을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은 삼십에 팔아넘기고, 그리고 이제 그들의 종들과 군대를 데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이제 예수를 잡아가려고 할 때 베드로가 그 군사에 있던 칼을 빼어 그의 귀를 베게 되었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시며 그 칼을 거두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우리를 구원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죽음이 있으심을 알면서도 자진하여 내가 그니라, 너희가 찾는 나사렛 예수가 나라 라고 선언하시면서 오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순, 순결한 신분으로 온전한 삶을 삶을 살기로 결단함과 동시에 오직 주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금 감사와 기쁨으로 서기를 소망하는 이 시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요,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시-, 생각할 때 우리를 사랑하사 자발적으로 죽으신, 자신이 죽기를 자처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위엄 앞에 그 누구도 이겨낼 수가 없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위엄 앞에서 오늘 예수를 잡으러 왔던 군사들은 벌벌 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요한복음 십팔 장 육 절 말씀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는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원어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그들 앞에 나다라고 하면서 자처하며 한 발자국 나오실 때 그 군사들은 그 위엄 앞에 두려움으로 뒤로 한 발짝 물러서며 넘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의 위엄을 바라만 봐도, 예수 앞에 서기만 해도 그 누구도 우리는 그 위엄을 감당할 수 있는 자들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죄도 없으셨던 예수님, 아무런 잘못도 없으셨던 예수님들, 예수님을 오늘은 병사들이, 그 군사들이 병력을 동원하여 무장병력들이 예수를 붙잡기에 왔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은 이 모든 사실을 이미 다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통해서 너희가 찾는 이가 여기 있으니, 너희가 잡아갈 이가 여기 있으니 나를 잡아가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오직 하나예요. 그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셔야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야 될 어떤 이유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야 될 어떠한, 어떠한 그 잘못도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내가 스스로 내가 그니라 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어떤 외부의 힘이나 누군가에 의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십자가로 나아가심을 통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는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위엄은, 예수님의 능력은 그 자리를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으셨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 자리를 떠나실 수도 있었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자리에 계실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성경은요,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주관하에 예수님이 자처하셔서 예수님이 행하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 중에 하나는 동일 본문으로 동일하게 기록되어진 다른 복음서, 특별히 마가, 마태복음을 보게 되어지면 이 유다가 예수님을 만날 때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그런데 여러분, 요한복음에서는 유다가 예수 앞에 나와 한 어떤 행동도 기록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 성경의 저자는 다름이 아니라 이 모든 일들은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서가 아니라 또 어떠한 외부의 힘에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온전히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가 행하셨다는 일을 강조하기 위하여 아무 말도 쓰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심을 자처하셨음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붙잡으셨고 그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셨으며 그 사랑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니 우리는 특별히 어떤 절기나 어떠한 때만이 아니라 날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날마다 묵상하며 감사할 수 있는, 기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요, 예수님은요, 죽음 앞에서도 우리를 지키시는 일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셔서 끝까지 우리의 잘못을 덮어주셨다는 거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십자가에 사셨던 가상칠언의 말씀 보면 그 시작은 무엇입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라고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구할 때 뭐라고 하십니까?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고 끝까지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중보하고 계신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도 예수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행하십니다. 본문 팔 절 말씀 보면 쉬운 말 성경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소. 당신들이 찾고 있는 사람이 바로 나라면 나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은 가게 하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예수를 잡기 위해서 왔던 군사들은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누가 예수인지도 몰랐던 것 같아요. 예수를 찾고 있던 그 가운데 예수님이 내가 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가 잡고 하지 않은 자가 여기 있으니 나와 함께하는 제자들은, 나와 함께하는 무리들은 그들을 해하지 말고 그들을 돌려보내달라고 부탁하고 계세요. 내가 잡혀가면 되는 것이 아니냐. 내가 십자가에 달리면 끝나는 것 아니냐. 그러니 나와 함께하고 하는 이들, 나를 따르고 있는 이들을 결코 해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은 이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셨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단 한 명도 주님께서 잃고 싶지 않으시다라는 거예요. 그 한 명도, 그 누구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기, 못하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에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한 영혼도 잃고 싶지 않으시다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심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은 그렇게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것들, 우리가 그렇게 가치 있어하는 그 어떤 것들보다도 우리 한 사람을 경홀히 여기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때로는 우리가 잘못하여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실수하도 덮어주시며 우리의 죄악됨과 연약함 가운데 그 길을 헤맬 때에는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온전한 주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일 위하여 주님께서는 참으셨고, 그 일을 위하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 일을 위하여 오늘도 주님께서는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밭에 새겨진다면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우리의 해야 될 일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한 영혼을 향하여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천하보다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올 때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 말씀하셨고, 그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올 때 주님은 천국잔치를 배설하신다 하셨으니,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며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하시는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나의 신앙을 지키며 나만 주님 앞에 서기를 간구할 것이 아니라 내 주변과 내 이웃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이끌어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죽으시면서까지, 죽기까지 한 영혼을 향한 사랑을 보이셨으며 죽기까지 한 영혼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의 죄됨의 용서하심을 구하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한 영혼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마음을 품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가운데 마지막으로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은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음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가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자신 눈앞에 벌어지는 이 상을, 상황을 그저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 없었다라는 것이지요. 이에 베드로가 어찌합니까? 본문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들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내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너무 화가 났던 거예요. 지금 베드로는 그 상황을 어찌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칼을 빼어 제, 그, 제, 그 종의 그 군사의 귀를 자르고 나니 지금 그 일을 바라보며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안 된다. 칼을 거두어라. 왜? 이것은 내가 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신 것이기에 이 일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 어느 것 하나도 틀림없이 반드시 응답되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전부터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 창세전부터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꼼꼼하신 계획은 전혀 틀림이 없으시며 잘못됨이 없으시니 반드시 성취되어짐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베드로의 일은 단순히 오늘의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와 비슷한 장면이 앞에서도 보게 되어집니다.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그의 수난을 예고하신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 아니요. 저는 예수님 절대 부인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예수님을 지켜드릴 겁니다. 예수님과 언제나 함께함을 통하여 예수님을 지켜드릴 거니 예수님 절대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십자가에 달리게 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을 통하여 너희에게 구원을 주시기로 결정하였는데, 주님께서 그렇게 계획하셨는데 내가 무엇이간데 내가 무슨 힘으로 주의 일을 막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뜻하신 바, 주님께서 계획하신 바, 주님께서 하고자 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가 십자가에 달리시기 이전에 잡혀가는 그 저녁에 그 시간 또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는 것이요, 그를 통하여서만 우리가 구원에 이를 것이니 주님의 하시는 일은 우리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으니 우리의 해야 될 일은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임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성경은 거듭 말씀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순종이라고요. 왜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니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성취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 가운데서는 우리 영진 가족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연약함이, 우리의 어떤 생각과 우리의 어떤 계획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를 막을 수 없으니 우리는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이루어가시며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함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삶의 도구로, 하나님의 도구로 온전히 사용되어짐을 기억하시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강한 힘도, 세상을 휘두를 수 있는 칼도, 그 어떤 것도 예수를 막을 수 없으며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앞설 수 없으니 모든 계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믿음 아래 온전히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기에 부족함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영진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심을 확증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어 죽음 앞, 죽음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부활절 아니면 어떤 날만 우리가 그 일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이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오늘 우리를 감사와 기쁨과 감격으로 이끌어가기에 부족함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를 기억한다면 정말 주님께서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한 영혼을 기억하며 우리도 마음에 품고 그 한 영혼을 구하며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땅의 주의 명령과 사명을 기억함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과 섭리하심의 성취하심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찬양으로 설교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밀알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의 밀알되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향한 그 사랑을 보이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오늘 주의 말씀 기억하며 주의 그 뜻을 기억하며 주의 뜻을 이뤄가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함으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세상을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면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 내 생명 제단 위에 드리리. 주 영광 위에 사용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 일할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 일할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주의 말씀 기억하며 이 땅 가운데 주의 복음을 전하고 한 영혼을 구함으로 주의 뜻을 이뤄나가는 순종의 삶이 되어지길 원한다라고, 날마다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려 그 사랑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원한다라고 우리 말씀 기억하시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님 감사합니다.